보험사는 보험금 지급 청구 접수 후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삼 일 이내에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그러나 지급 심사 과정에서 현장 조사나 의학적 확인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보험사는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급 전문의에게 의료기록을 보내 자문을 받아 심사 자료로 활용합니다. 이때 자문 결과는 보험금 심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료자문 제도는 보험사가 임의로 시행하는 것이 아니라 보험약관과 보험업 감독 업무 시행세칙에 근거하여 이루어집니다. 보험약관에 따르면 보험사와 고객 간 의견 불일치가 있을 경우 의료자문을 시행할 수 있으며 관련 법규는 시행세칙에 따라 요청할 수 있음을 명시합니다. 보험사는 자문 시 자문의에게 질의할 내용을 전달하고 자문의는 이에 대한 의학적 의견을 회신합니다. 보험사는 이 자문 내용을 바탕으로 보험금 지급 여부를 결정하며 주로 치료 및 진단의 적정성이 핵심 쟁점이 됩니다. 최근에는 보험사들의 의료자문 시행 건수와 지급 거절 건수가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피보험자는 보험사의 의료자문 동의 요구에 직면했을 때 보험사가 준수해야 할 내부 통제 기준에 해당하는지 확인하고 의료자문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사항이 무엇인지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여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보험사가 지정한 의료기관이 아닌 제삼의 의료기관에서 자문을 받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개인적으로 해결하기 어렵다면 독립손해사정사나 보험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